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고 새벽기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광야의 외침의 메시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외치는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의미를 뜻하는 건데요. 결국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회개의 길이라는 겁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면서 사람들이 죄 씻음을 증거로 세례를 받고 거듭난 인생의 상징적 예식을 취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그렇게 단순히 상징적인 것을 행했다고 해서만이 회개가 완성되는 건 아니겠죠. 회개라는 게 뭡니까? 리턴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가던 길을 내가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는 나의 죄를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자신의 죄를 알지도 못하면서 회개한다, 잘못했다, 용서를 구하고 사과를 구하는 것들, 여러분, 나의 죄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뭐가 잘못됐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잘못됐는지 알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면서 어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분명한 회개를 하려면 먼저 죄의 의식부터 우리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죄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거짓으로 또 누군가를 속이고 때리고 뭔가 범법 행위를 하는 것만이 죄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우리의 언행들, 그 모든 것들이 다 말씀 속에서는 죄로 간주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어겼던 것들을 한 번쯤 생각해 보면 마음으로든 아니면 행동으로든 말로 표현하는 것이든 우리는 수없이 많은 것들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며 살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죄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준 앞에 우리가 잘못되었던 것들을 이제는 남김없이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는 것의 가장 큰 어려운 걸림돌은 뭐냐면요, 그 죄에 대한 평가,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우린 두려운 거예요. 세상에서 재판을 받을 때도 그렇잖아요. 이것을 인정하십니까? 라고 할 때, 아, 내가 지금 이 순간 이 죄를 인정해버리면 형량이 어떻게 나올 텐데, 이런 두려움들이 우리로 하여금 자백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는요, 오히려 그 두려움을 반드시 내려놔야 됩니다. 왜? 두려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죄를 자백하는 자들의 죄를 묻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대가를 치르게 하지 않으셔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이미 다 대가를 지불하고 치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내 죄를 인정할 때는 죄에 대해서 징벌을 받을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 이 놀라운 공식 아닙니까? 누구든지 죄를 인정하면 그 죄의 대가를 치러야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죄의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들. 그러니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요, 뭐 세상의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나열하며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세상의 사람들에게 아니면 이 사회에 악한 모습으로 비춰졌던 나의 죄들, 세상적인 죄까지도 다 드러나오게 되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나의 죄의 대가를 묻지 않으실 때 우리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거듭난 삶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나면 세상에 나아가서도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들에게 우리는 용서를 구하고 그 죄의 대가 그리고 죄에 대한 징벌, 그것에 대해서 더 이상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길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주의 길을 평탄케 하라. 이것은 굳은 완악한 우리의 마음들이 이제 모두가 평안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회개라고 하는 것이 입술로만, 생각으로만이 아니요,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거듭난 인생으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주님께 용서함을 받은 평안한 인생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길을 예비하며 주님을 영접할 때 무엇보다도 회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어겼던 모든 상황들, 우리의 언행들, 이제 주님 앞에 낱낱이 고하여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세상에서도 이제는 거듭난 삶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세상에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